와우.
안녕하세요, 솔라시도 솔라입니다. 우! 오늘의 시도! 바로 INT 자매들의 대화법! INTJ 자매들의 대화를 하기 전에 제가 잠깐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바로바로 It's 본도시락 and salad! <laughs> 와우! 자, 일단 제가 샐러드를 먹고 갈 거예요, 여러분. 한식처럼 한 끼를 먹어도 든든하게끔 다양한 토핑과 한식적인 식자재 및 조리법을 활용한 샐러드입니다. 바싹 불고기 너무 맛있다. 역시 프리미엄 한식 브랜드 본도시락에서 만든 한식 샐러드 도시락입니다. It's 명불허전. 계획적으로 이렇게 먹는 INTJ의 모습.
너 INTJ 아니라고. <laughs>
<laughs> INTJ 자매들의 대화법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따라란 짠. 이제 이거를 이제 제가 언니랑 언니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끝.
응. INTJ는 이래.
어쨌든 초강력 INTJ다라고 얘기를 하고, 저는 INFJ인데 바뀌어가지고 일단 첫 번째 질문. 싫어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보이는 행동은? 하나, 둘, 셋, 2.
1.
뭐야? INTJ는 되게 솔직해. 뭔 소리야?
1이야, 난. 난 사실 둘 다 아니야. 난 표정 관리 못하지도 않고 아무 표정이 없어.
뭐야? <laughs> 로보트야?
응, 그런 얘기 많이 들어.
<laughs>
아, 표정이 없, 나는
아!
관심 받는 것에 대해 1번 관심 받는 게 싫다. 2번 관심을 받고 싶지만 나서는 것은 싫다. 내적 관종.
2번.
나도 2번.
근데 관심은 누구나 받고 싶지 않아?
아닌 사람도 있어. 관심을 받고 싶을 때도 있고, 근데 막상 받으면 부끄러워.
그것도 있고, 이건 내가 하고도 관심을 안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게 있어. 그래서 조용히 좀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끝내 관심을 받는다면 기분이 상할 때도 있어.
기분이 왜 상해?
손발이 오그라든달까?
소개팅 중에 상대방 앞니에 낀 고춧가루를 발견했을 때.
난 다음에 만날 생각이 있으면 말해주고, 다음에 만날 생각이 없으면은 말 안 해줘.
아! <laughs> 나는 말해줘 그냥. 내가 이게 언제 꼈을까? 아까 꼈을까? 아니면 지금 낀 걸까? 그 고민을 하는 게 너무 안쓰러울 것 같아. 그리고 내가 그 현장에서 계속 그걸 보고 있는 게 너무 싫어. 감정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싫어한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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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그렇다. 2번 아니다.
아, F랑은 힘들어.
나는 좀 감성적인 것 같아. 나 INFJ인가? T랑 F랑 안 맞나?
아니, 그렇지도 않아. 또 INTJ 뭐 찰떡궁합이 NTB랑 MFP야. 이 감정형들은 좀
감정이 상했을 때 표정이 완전 티난다, 잘 숨긴다.
1.
나는 없어. 그럼 그렇게 따지면.
언닌 기계야.
용키 표정 같은 거야. 이게 뭐지? 약간 응?
모르는 친구가 껴서 놀아도 노상관.
몇 명?
오, 언니 방금 진짜 INTJ 같았어. 하나, 둘, 셋, 1.
1번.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예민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아, 이게 예민한 거야? 또 누가 껴서 싫다고 하면?
그러니까 뭐 <laughs>
큰일 날 뻔했네, 2번 하면. <laughs> 뭐가 예민한 거야? 성향이지. 나는 원래 소수로 노는 걸 좋아하는데 거기에 친구 한 명, 한 명, 뭐 두 명 이렇게 괜찮은데 파티야 막. 모르는 사람이 반. 이러면 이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아.
아, 진짜? 아, 그래? 이게 둘, 셋, 2번.
하나, 하나, 둘, 셋, 1번.
헉? 진짜?
음.
<laughs> 아, 진짜? 난 이게 그냥 진짜야.
나는 궁금하면 구체적으로 물어봐.
헉, 언니 INTJ야.
왜? 네가 INTJ 아니야? 아, 진짜? 거기선 왜?
아!
약간 이렇게 물어보지. 아, 그래? 진짜? 이거는 중간에 왜 넣는지 모르겠어. 난 너가 오히려 INTJ 같은 답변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그런가? 친구 없는 MBTI라는데 맞아요? 왜 그럴까요?
일단 내 울타리 안에 여러 명을 들이고 싶지 않고 막 여러 명과 친하고 여기 가도 여기 동네 가면 친구 10명, 저기 동네 가도 나 아는 사람 있고 막 인맥 이렇게 많은 거 있잖아. 나는 그런 거 피곤해. 그냥 내 마음 알아줄 수 있는 사람 3명, 5명 이렇게 해서 그 사람하고만 대화하고 싶고.
한번 여기 도시락 한번 보여드릴게요. INTJ는 이성적이고 냉철한 게 아니고 감정을 없애려고 애쓰는 유형인 것 같다. 하나, 둘, 셋, 2. 이건 아니지. INTJ를 우리 욕하지 맙시다. 우리 세상의 INTJ들은 아주 냉철하고 이성적인 뿐입니다.
너 F다.
아니, 이거 뭔가,
기분이 나쁜 모양인데 지금?
예, 뭔가 좀 기분 나빠. 감정을 없애려고 애쓰진 않아.
이거는 아마 적은 사람이 활발하거나 외향적이거나 P인가 보다. P.
피세요? <laughs>
아니, 그렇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 이 INTJ가 굉장히 자기 혼자 고뇌하고 분석하고 막 되게 진지한 척하고 이런다고 생각할 것 같아.
INTJ는 감정이 없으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감정이 그냥 없어요.
아니요, 잘못 말했어. 불필요한 감정이 없다.
불필요한 감정이 없습니다. 저는 보십니다. 나 오늘 바뀐 거 없어? 의 질문을 받았을 때 나는?
이런 질문 너무 싫어.
난 그냥 말해. 뭐가 바뀌었어? 난 이렇게 얘기해.
아, 나는 이거 많이 배웠나 보다. 난 원래 그런 스타일이었거든? 뭐가 바뀌었는데 너가 먼저 말해줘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이걸 듣고 내가 좀 짜증이 많이 났나 봐. 그런 말로 왜 하는데? 먼저 말해주면 안 돼? 약간 <laughs> 예민해.
<laughs> 그런 말을 왜 해?
알아챘으면 내가 먼저 알아챘겠지.
알았으면 내가 먼저 알아차렸겠지.
모르니까 지금까지 말을 안 했지.
<laughs>
뭐가 바뀌었을까? 약간 이런.
나는 컨셉을 자주 잡는다.
1.
아니다.
난 맞다.
뭔 컨셉? 그러니까 나는 뭐 앨범 할 때 컨셉 아니고서야 난 평상시에
넌 진짜 감정이 잘 없어. 내가 트루먼 쇼의 주인공이면 어떨까? 막 갑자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막 혼자 이렇게 가다가 뒤에 누가 나를 주민하지 않을까? 막
아! 뭔 소리야! 왜 잡아?
왜 잡는 건 없어. 그냥 그렇게 되더라. 이유는 없어. 옛날부터 그랬어. 옛날부터 아주 옛날. 어렸을 때부터.
언니 지금도 그래. 언니 혼자 얘기하잖아. 화장실 갈 때마다.
그래? 그럼 좀 무서운데?
잠수 이별 대 환승 이별. 더 싫은 것은?
하기 싫어.
하나, 둘, 셋. 잠수.
잠수.
잠수는 조금 예의가 아니지 않아?
환승은 예의니.
<laughs> 그러니까 그 이유를 난 명확히 알아야 돼.
그거 받고.
아! <laughs> 아, 뭘 받아!
아니, 그거 맞아. 나를 만난 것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잠수. 그러니까 내가 바람을 펴서 너랑 헤어질 거야. 아니면 내가 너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으니까 헤어질 거야. 뭔가 있어.
그러니까 나도 명확한 게 나는 이유가 있어야 돼.
우리 자매는 납득을 시켜야 돼.
납득을 시켜야 돼. INTJ 자매의 대화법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저도 INTJ고 언니도 INTJ여가지고 과연 INTJ들의 생각을 조금 담아봤는데 제가 INTJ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신 분들도 한번 이 질문에 같이 한번 대화를 함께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시도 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이거는 수비드 닭가슴살 샐러드거든요. 되게 깔끔하고 좀 더 배고픔을 없앨 수 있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또 좀 영양을 확실히 좀 잘 고루고루. 여러분 맛있습니다. <laughs> 우리 건강하게 먹어야죠. 본도시락 샐러드!
So I'm Zion Clark. I'm also known as Big Z.